lineage two The Charm of 위브. 자, 크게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일단 상단이 나왔다 라는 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무기 방어구가 자, 무기 트리니티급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하다. 삼십 인첸된 어, 크리슈나 무기를 들고, 리미티드 크리슈나 무기를 들고 승급해서 트리니티 무기로 승, 승급이 가능하다. 그리고 삼십 리미티드 레비아탄 방어구를 가지고 승급해서 디그니티, 아, 이 이름이 척척 안 붙네요. 디그니티 방어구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라는 게 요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용무기 사 단,
잘 모르겠어요.
뭐야, 잘 모르겠으면 뭐야, 용무기 사 단, 용무기 사 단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용무기 삼 단 또한 타입 변경이 가능하고, 그 혈박은 무기도 지폰 두 개 추가로 박을 수 있고, 그리고 소환수 대폭 개선됐고, 소환사 캐릭 대폭 개선됐고, 뭐 요 정도가 이제 업데이트의 주된 내용이라고 보고요. 그 업데이트에 발 맞춰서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데 필요한 중요한 자재가 있어요. 뭐냐면 수호의 결정, 그리고 투지의 결정이거든요. 그것들을 이제 홈페이지에서 또 팔아먹으면서 네, 어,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는 일 차 산업의 종속화, 요거를 이제 계속 이어가면서 유저들 등골 빼먹기를 계속 하고 있는 요런, 요런 상황, 뭐 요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이게 종합평가를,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종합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 종합평가는 어, 저는 이제 십 점 만점에 한 이 점 정도, 이 점 정도 줍니다. 어, 왜냐면 이 업데이트의 내용이, 어, 게임에 관련된 내용이, 어, 요만큼입니다. 요만큼이에요. 요만큼이고, 실질적인 게임에 관련된 내용은 요만큼이고, 어떤 내용이냐? 템 팔아먹는 내용, 비엠과 관련된 내용이 그냥 다예요. 다라고 봐야 됩니다. 해서 저는 이번 업데이트의 점수를 십 점 만점에 한 이 점 정도 평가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어, 계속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업데이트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지난번에 그 유저의 소리를 찾아서 뭐 이런 거 하면서 생방송으로, 어, 유저랑, 유저와의 그 대화, 유저와의 소통, 뭐 이거 하는 시간을 가졌었죠. 그리고 거기에서 의견을 십 분 반영해서 이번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그 의견을 반영하는 거 사-, 참으로 좋은 일입니다. 반영하는 건 참으로 좋은 일인데, 그 반영한 걸 토대로 이제 근거를 마련하는 거지. 유저들이 이거 이거 원하다고 했으니 이런 식으로 하면서 우리는 과금 정책으로 갈게. 뭐 결국 기승전 과금으로 간 거거든요. 해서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 척을 하면서 종국적으로는 게임의 그 완성도를 높여가는 과정이 아니라 게임의 질적 향상이 아니라 그 게임 안에 있는 과금 정책의 양적 향상, 어, 과금의 양을 그냥 늘려갔다. 과금의 양을 늘려가면서 빈익빈 부익부는 더욱더 심화가 됐고, 그러면서 그 괴리감, 어, 현, 현찰 안 쓴 사람과 현찰 쓴 사람, 쓴 사람 간의 괴리감은 더더욱 증가를 했고, 현찰 존내 박아서 어, 갑작스레 또 강해진 사람들은 뭐 좋지, 뭐 현찰 박은 것만큼 강해졌으니까. 근데 어, 이 빈부격차는 더욱더 켜져, 커졌다. 그러면서 게임은 더욱더 나락으로 떨어져 가는 그런 형국이다. 뭐라는 뭐 부분까지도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아, 이게 지금 이야기가 제가 할 얘기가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데 일단 차근차근 업그레이드 내용부터, 업데이트 내용부터 살펴보고 이야기를 계속 풀어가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 이제 아홉 시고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한 시간여밖에 안 남았네요. 일단 아홉 시만 되면 어쨌든 용무기 사 단 구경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이야기하고요. 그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 뭐 지난번에 얘기했던 이제 평등의 가치 부분이라든지 뭐 일 차 산업의 종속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챕터를 하나씩 만들어 가지고 타이틀 잡고 주제를 놓고 그걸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좀 더 심도 있게 유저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업데이트 내용부터 보고 갑니다. 가시지요. 자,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업데이트 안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니지 투를 사랑해주시는 고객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블라 블라 합니다. 라고 하면서 자, 기승전 과금이라고 제가 지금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나사드 금화상점에 신규 상품 육 종을 추가했습니다. 마치 유저들에 대한 배려인 척 뭐 내보내면서 결국 결론은 상자 팔아먹기로 가는 거다. 어떤 상자를 팔아먹냐? 빛나는 투지 결정 상자. 이게 왜 안 사면 안 되는 거냐? 어, 트리니티 무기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요. 트리니티 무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이 투지의 결정이 아주 결정적인 그 승급 어, 필요 요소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구해와야 되냐? 어, 뭐 사냥해서 캐와야 돼? 뭐 퀘스트에서 보상으로 받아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굴러가야지 맞죠. 맞는데 역시나 기승전 과금으로다가 홈피에서 그냥 때려박는다. 얼마에? 개당 육백 원에. 금 하나에 백 원이죠. 현찰 백 원입니다. 개당 육백 원에 팔아먹는다. 수호의 결정 마찬가지. 디그니티 방어구 업그레이드의 아주 중요한 재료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금화 세 개죠. 개당 삼백 원. 개당 삼백 원 얼마 안 되죠. 그죠? 얼마 안 되는데 이게 몇 개 들어가요? 뭐 수천 개, 수만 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얼마야? 어? 얼마야? 팔백만 원어치 들어가요? 개, 금화 삼, 아, 개당 삼백 원으로 계산했을 때 방어구 그랬는데 삼백만 원 들어가요. <laughs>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산 안 해봤는데 이따 가서 계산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얼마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뭐 강화 재료, 솔라리스 요것도 들어가죠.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아덴 이천만 아덴 주고 계정당 일 일 일 개씩 살 수 있다라고 하는데 요거 그만 몇 개 들어가요? 네 개 들어가면 개당 사백 원이에요. 근데 몇 개 들어가요? 몇만 개 들어가요. 마탱이 확 갑니다. 이것도 이따 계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용사 벌써 만들었어요. 어제 그냥 나오자마자 세리 박아버렸어요. 그것도 이따 말씀드릴게요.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뭘 팔아먹냐? 이 투제의 결정, 수의 결정 상자에서 자, 투제 결정은 확정적으로 획득하고 나머지 요거 찌끄레기, 찌끄레기 아이템 요만큼 주고 뭐 대끼리 아이템 요만큼 주고 요거를 줘요. 요거를 주면서 또 뭐를 푼다? 자, 용무기 상자 일 단계, 이 단계, 그리고 용무기 파편을 이렇게 팔고 있어요. 근데 이 파편에 대한 확률 고찰도 우리가 좀 해봐야 돼요. 제가 이제 그 가서 보고 왔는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곱하기 일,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곱하기 이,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곱하기 사, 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투제 결정을 깠을 때 용무기 나올 확률이 수의 결정을 깠을 때 용무기 나올 확률보다 두 배가량 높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또 두 배 더 비싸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래나 저래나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죠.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면 어, 뭐예요? 백만이죠. 어, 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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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자 백만 개 깔려면 얼마 들어? 얼마 들어? 간단하게 하나에, 하나에 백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백만, 천만, 일억 듭니다. 근데 하나에 백 원이 아니죠. 투제 결정 같은 경우 하나에 육백 원이죠. 육백 원이면은 십에만, 어, 몇 개, 어, 어, 몇 개를 까야 돼? 육억치. 현찰로 육억치 정도 투제 결정 상자 까면 뭐 용무기 하나 정도 먹을 수 있습니다. 현찰 육억 정도. 어. 어, 근데 그 확률을 뭐 정확히 뭐 저기 해봐야 돼요. 얘도 어, 수의 결정 얘는 이제 한 삼억. 아, 얘가, 얘가 삼억이네요. 얘가 삼억. 얘가 삼억, 얘가 한 육억 정도. 아, 아, 똑같네요. 어차피 반 가격이니까. 육억, 얘도 육억 정도면 되겠는데, 이 십이 마이너스 육 승이라고 하는 확률에 미루어 봤을 때 그런 거고, 어, 확률 다시 한번 확인해 봐요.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다 더하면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이었던 것 같기도 해. 그러면은 육억이 아니라 육천만 원이면 나오는 소린데? 육천만 원에 용파편이 나오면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건데, 아, 확률부터 확인하고 갈게요. 그러면 자, 요거 일단 이렇게 내비두고요. 잠시만요. 확률 지금 왜냐면 이 용무기가 풀리는 시점인지 아닌지에 대한 확인도 조금 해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 잠깐만, 나, 난 또 왜 죽어 있어? 아이씨.
자, 확률표 공개합니다. 잠시만요. 자, 확률표 공개합니다. 자, 이걸 보고 사실 해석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유저분들 같은 경우. 왜냐면 이게 수치가 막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게 뭐야, 씨발, 뭔 소리야 라고 해석하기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투지의 결정 상자를 기준으로 해볼게요. 어차피 반 가격의 확률은 더블이기 때문에 투지의 결정과 수의 결정을 깠을 때 용무기가 나올 확률은 기대가치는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투지의 결정 상자를 가지고, 자, 용, 과연 다른 거는 뭐, 뭐 제껴놓을게요. 제껴놓고 용무기가 나올 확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아니네요. 자, 봅시다. 자, 용무기, 자, 자, 드래곤 파편이 나올 확률, 그리고 일 단계가 나올 확률, 이 단계가 나올 확률에 대해서 보면 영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의 마이너스 육, 잠깐만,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죠. 십의 마이너스 육 승에 어, 영 점 이 퍼센트, 십의 마, 일 점 사 퍼센트의 십의 마이너스 육 승입니다. 일 점 사 퍼센트란 소리는 어, 퍼센테이지 자체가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기 때문에 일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을 더해줘야죠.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팔 승 곱하기 일 점 사가 되는 겁니다. 총 나올 확률은. 나올 확률이, 어, 이렇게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이라고 하면 뭐냐면 백만, 천만, 일억분의 일이다. 어, 일억분의 일 확률로 나온다는 겁니다. 이 상자 일억 개를 깠을 때 용무기는 어, 파편 혹은 일 단계, 이 단계 다 통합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어, 용무기 나올 확률은 얼마다? 일 점 사 개의 용무기를 얻을 수 있다. 몇 번 깠을 때? 일억 번 깠을 때입니다. 일억 번. 일억 번은 과연 얼마냐? 개당 육백 원이죠. 그러면 육백억. 현찰로다가 육백억치를 상자를 까서 돌렸을 때, 돌렸을 때 뭐다? 용무기 하나 뽑아낼 수 있다. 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서 나오는 그 용무기는 거의 없을 것이다. 거의 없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미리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전 서버의 유저들이 까는 이 투지의 결정과 수의 결정의 상자 양이 실질적으로 현찰로 사가지고 상자 까대기 하는 게 육억치 될까요? 육억치? 될 수 있겠네. 방어구 같은 경우는 개당 한 천만 원어치 정도 상자를 까야 돼요. 수의 결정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그러면 천만 원어치 상자를 까면 얼마야? 어? 몇 명이 까야 돼? 열 명이 까면 일억이잖아. 백 명이 까, 까면 십억이고. 그치?
그러면 한 백 명 정도 업그레이드 할 거 아니야. 뭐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그러면 용파편이 이번 이벤트에서 뭐 한 개, 저, 한 개 혹은 두 개 정도 용무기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백 명의 유저가, 백 명의 유저가 상자를 까대기를 한다라고 하면 뭐를 까대기를 한다? 그 dignity 방어구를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까대기 한다라고 하면 한, 한 두 개 정도, 용무기가 한 두 개 정도 나올 거예요. 어. 육백억, 육백억이라 그랬나요? 잠깐만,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이잖아. 십의 마이너스, 아, 일억 개. 어, 그치. 아, 육백억치를 까야 되는구나. 육백억. 자, 잠깐만. 어, 아, 아, 잠깐만요. 어, 제가, 아, 제가 지금 자, 육억이라고 지금 착각하고 있었어요. 야, 육백억을 내가 육억이라고 착각하고 있었어요. 육백억입니다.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이지 일억이잖아요. 자, 일억 개, 자, 일억 개를, <laughs> 일억, 야, 일억 개는 현찰로 육백억이에요. 육백억. 현찰로 했을 때 상자, 상자는 육백 원이니까 개당. 그리고 현찰로 육백억을 까야 용무기가, <laughs> 용무기가 일 점 사 개 정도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번에 뭐 이벤트의 방어구, 어, 한 백 개 정도 사람들이 이제 깐다라고 하면 한 십억, 현찰로 한 십억 정도 돼요. 어? 그러면 무기도 한 백 명 정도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치자. 그것도 한 십억이라고 치자. 어. 한 이십억 정도 깔 거니까 이번에 용파편은 거의 안 나올 것이다. 어? 왜냐면 까대기 하는 게 끼키야 일, 이십억 수준일 거란 말이야. 상자 까대기 하는 게. 근데 육백억 넘지 않기 때문에 자, 용파편은 이번 이벤트에서 대거로 푸는 그런 것은 아니다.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기타 등등 뭐 나머지 템들도 다 확률이 뭐 이렇게 있으니까 뭐 좀 저식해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퍼센테이지의 트릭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퍼센테이지라고 하면 앞에 공 두 개를 더 붙여야 돼요. 더 붙여야 되기 때문에, 어, 이게 매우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면은 이제 도핑템을 주, 주기도 하거든요. 도핑템도 이제 극악의 확률입니다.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꽝이 나올 확률이 팔십 퍼센트, 즉 투제 결정만 존내게 나오고, 뭐 역사서나 뭐 도핑템들도 간간히 주긴 하는데 이거는 이제 삼 퍼센트 확률로, 즉 팔십 퍼센트 확률 꽝이고 나머지 한 이십 퍼센트 확률로 뭐 도핑 조금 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이게 뭐냐? 투제 결정하고 수호의 결정 상자야. 보시면은 투제, 투제 결정 상자는 이제 이, 사, 팔로 되고요. 십이 마이너스 육 승 퍼센트. 그리고 수의 결정은 자, 일, 이, 사. 바, 확률이 절반으로 감소하죠. 십이 마이너스 육 승 퍼센트, 즉 십이 마이너스 팔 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총 육백억치를 까야 용파편 일 점 사 개 나온다. 계산 딱 나왔어요.
자, 일단 그렇게, 어, 이렇게 봐서 용, 용파편은 안 팔린, 안, 안 풀린다. 즉, 어, 용무기가 풀릴 일은 없으니, 자, 루나리스의 공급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용무기의 파쇄로 루나리스를 구해서 용사단 업그레이드 할 사람들은 해라 인 겁니다. 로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거죠. 사 단계 신규 추가. 요거를 제가 직접 까서 보여드릴게요. 공개 아직 안 했습니다. 아홉 시 반에 뚜껑 까러 갑니다. 검기 막 찌릿찌릿, 검은색 검기 막 찌릿찌릿 하면서, 어, 기존에 있던 용무기 삼 단보다 두 배 이상, 기존에 있던 용무기 삼 단에 배틀 받고 하펀 뽕 한 번 더 받은 그 정도의 데미지가 나와주죠. 요거는 이따가 이제 살펴보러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신규 추가되는 드래곤클로 아이템 다음과 같습니다. 사 단계 총 공격력 상승, 자, 발라카스 스크림, 자, 스크림 스킬이 새로 생겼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 용사단의 스크림 스킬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것도 혹평을 했었죠. 야, 이 씨발, 야, 용무기 사 단이나 되는데 이펙트 왜 그래? 용 탁 나와가지고 아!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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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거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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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좀 껄쩍지근해. 어? 이펙트 아마 껄쩍지근해. <laughs> 그리고 이제 공격력 같은 경우는 자, slasher를 기준으로 한번 봐볼게요. 원래 slasher가 이제 삼천오백 공격력입니다. 삼 단 기준으로. 근데 천이백가량 공격력이 자, 들러붙었다는 소리는, 자, 삼천오백에 천이백은 삼백오십 곱하기 삼 하면은 얼마죠? 어, 구, 천오십이에요. 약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조금 안 되고 한 삼, 공격력이 한 삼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상승했다라고 우리가 자, 보시면 알, 될 것 같고, 여기에 정탄 데미지 플러스 삼십 퍼센트 더 들어갑니다. 거기에 물시크댐 삼십 퍼센트 추가로 더 들어가요. 근데 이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증가했잖아. 아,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죠. 삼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증가를 해서 그러면은 아, 다 더하면은 자, 백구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데미지가 거의 더블 가까이 뜰 것이다. 조금 더블보다는 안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는데, 이게 데미지 공식이 그렇게 산정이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산정이 되냐면 일 점 삼 곱하기 일 점 삼 곱하기 일 점 삼오로 데미지 공식이 그 쉽게 얘기해서 이게 복리, 복리, 복리 개념으로 곱한데 곱하고 또 곱해버려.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점핑이 되기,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계산기로 일 점 삼 곱하기 일 점 삼 곱하기 일 점 사 해볼게요. 일 점 삼 곱하기 일 점 삼 곱하기 일 점 사 하면 약 이 점 삼육 배 정도, 이 점 삼육 배 정도 공격력이 점핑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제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 배틀에 하펀뽕 삼십 퍼센트 위력 상승이죠. 배틀에 하펀뽕 하나 정도 더 받은 효과가 나온다라고 하-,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실질적으로 실험에 데미지 실험을 했을 때도 두 배보다 살짝 넘어가는, 두 배를 상회하는 데미지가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 실험으로 확-, 확인이 된 상, 된 상태거든요. 즉 졸라 세진다. 거의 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세진다 라고 우리가 <laughs> 보면 됩니다. 음.
용무기 사 단 업그레이드 컨텐츠. 업그레이드, 컨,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실 제가 어제 방송을 켰으면 어제 제가 이제 직접 눌러, 눌렀을 텐데 어제 제가 좀 방송을 키지를 못해서 오늘 뜯어볼 겁니다. 사 단계는 어제 바로 나오자마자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그 사-, 업그레이드 된 상태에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그렇습니다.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 물치크댐 삼십 퍼센트, 거기에, 아, 공격력도 한 사십 퍼센트, 어, 정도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봐야 되겠네. 거기에 정탄 데미지 삼십 퍼센트 추가로 들어간 용무기 사 단입니다. 거의 막 살상 병기라고 봐야 돼요. 뜨면 그냥 옆에 그냥 다 없는 겁니다. 이렇게 쫙 평정이 돼요. 어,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드래곤 사, 아, 클로 사 단계 착용 시 아, 스크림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요. 십오 초 동안 주변 적들의 스킬 재사용 시간 삼백 증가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마탱이가 가요. 이거 한번 걸려갖고 재사용 시간 삼백 걸리 이때 뭐 판무하고 퍼지하고 뭐 하다가 보면 난리 납니다. 좆돼버려요. 사 단계 한 파티에서 한 세 개 정도 들고 있잖아요. 스킬을 못 써. 걸리면 파콜 해야 돼. 파덜이라도 한번 잘못 쓰면 다음번에 전장에 진입을 못하고 그런 더러운 사태가 발생을 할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삼 단에서 사 단계 업그레이드 들어가는 비용은 아덴 구백육십억 들어가고 루나리스 사백 개가 중요합니다. 루나리스 사백 개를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밑에 나와 있죠. 용무기 삼 단계를 쪼개면 루나리스 사백 개 준다. 그리고 솔라리스 일단 제껴놓을게요. 루나리스 사백 개 준다. 이 단계는 삼백 개 준다. 일 단계는 이백 개 준다. 파피아는 백 개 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좀 곰곰이 따져봐야 될 게 용무기 일 단계와 이 단계 그리고 삼 단계 가격, 어? 가격을 우리가 조금 고려를 해본다라고 하면 삼 단계를 뽀개는 거는 현실적인, 현실적인 대책이 못 됩니다. 왜냐하면 삼 단계 이제 기본적으로 저렴한 저급 무기, 뭐 기존에 뭐 좀 특수한 상황에 이제 내부 거래되면서 조금 저렴하게 팔렸던 그 용무기 삼 단들 뭐 이천대, 뭐 이천 밑에도 거래된 게 뭐 한두 건 있긴 해요. 버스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그런 것들 제외해놓고 보통 이제 하급 무기 시세를 한 이천오백 정도 볼게요. 용무기 삼 단 좀 보기에 좀 reasonable 하니까요. 용무기 삼 단 하급 무기를 이천오백 정도 시세를 봤을 때 이 사백 개라고 하면 루나리스 한 개 얼마입니까? 자, 계산기에 자 이천오백이라고 했을 때 사백 개면 루나리스 한 개에 육 점 이오 원이 나옵니다. 즉 육만 이천오백 원이라는 소리예요. 한 개에. 한 개에 육만 이천오백 원이라는 소리입니다. 용무기 삼 단을 쪼갰을 때. 근데 용무기 이 단계 실질적으로 천만 원이라고 보죠. 천만 원. 자, 나누기 몇 개를 봐야 되죠? 음, 자, 삼백 개는 어, 얘는 삼만 삼천 원. 이 단계를 쪼갰을 때 루나리스는 삼만 삼, 삼만 원 그냥 사, 뒤에 자르고 삼만 원이라고 하자. 삼 단계 쪼개면 루나리스 하나에 육만 원에 얻는 꼴이고, 이 단계 쪼개면 루나리스 하나에 삼만 원에 얻는 꼴이고, 자, 일 단계. 자, 일 단계 같은 경우, 아, 이 단계 한 천오백 원 봐야 되겠다. 어. 야, 이 단계는 오만 원. 일 단계. 일 단계 보자. 일 단계를 천만 원이라고 보자. 천만 원, 난, 천만 원 나누기, 자, 이백 개는, 자, 오. 얘도 오만 원이에요. 그 영 단계. 파편 사실 거래가 잘 안 되죠. 쓰레기 파편. 뭐 한 오백이라고 치고, 오백 나누기 백은 얘도 오만 원. 해서 일, 영 단계, 일 단계, 이 단계를 가지고 좀 저렴한 걸 가지고 쪼개가지고 루나리스를 수급을 하는 게 저렴하게 용무기 사 단으로 가는 길이다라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용무기 삼 단계를 쪼개면 돈이 조금 더 들어가요. 조금 더 들어가요. 하나씩 살펴보시면 이게 중요한 내용인데 제가 이거는 좀 시간 관계상 그냥 대충 스킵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클레, 어, summoner 같은 거 좀 까봐야 알아요. 그 지난번에 유저를 찾아서에서 그 소환사 클래스의 그 밸런스 붕괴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신 유저분들이 계세요. 어, 유저분이 계세요. 그분 의견이 십 분 반영이 돼가지고 대폭 상승했습니다. 근데 뭐 이게 뭐 개인적인 그분 의견 같은 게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라기보단 아주 현실적인 부분을 잘 이야기하신 분이에요. 소환사 클래스가 뭐 수년 전부터 버려졌었고 사냥도 불가능, 쟁도 불가능, 어디 하나 쓰잘데기 없는 계륵 이었다라고 이제 봐도 무방하거든요. 그거를 대폭 개선을 해서 뭔가 스페셜한 something을 만들어냈다 라고 지금 적혀져 있는 겁니다. 그 special something이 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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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소환사 캐릭이 없어요. 좀 고렙 캐릭에 장비 좀 입고 있는 소환사 캐릭을 어, <laughs> 보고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캐릭이 없는 관계로 어, 이게 좀 뭐 리뷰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그리고 이 컬렉션, 이 새끼들 컬렉션 이십오 종 내보, 내보냈는데 이거 뭐냐면 개새끼들이에요. 이게 불가능한 것들을 내보냈어요. 뭐 황금빛 구슬은 내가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고, 핏빛 영혼의 구슬 뭐 이런 거는 뭐 할 수 있는 거네. 근데 심연의 구슬 십 단계 오십 개 이게 말이 되는 소리니? 개, 어? 아, 핏빛, 아, 핏빛 영혼의 구슬 십 단계구나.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심연의 구슬 백사십 개 이거 말이 되는 거야? 어? 무기 곧 보여드릴 거예요. 기다리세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건 뭐 핏빛 구슬 구 단계 삼백 개 이게 미친 새끼들이죠. 어? 십 단계 암흑구슬 구 단계 삼십 개 이게 다 말이 안 되는 걸 이렇게 내보냈어요. 말이 안 되는 걸 내보내가지고 어, 어, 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혹은 뽑기 해라. 컬렉 뽑기. 어? 컬렉 뽑기 해서 박아라 라는 식으로다가 말도 안 되는 아예 불가능한 요런 컬렉션, 월드 컬렉션을 내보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오늘 시청자분들이 사실 역대급이죠. 복귀하고 어, 또 많은 분들이 또 위브를 사랑해주고 계신데 벌써 사백 명이 넘는 분들이 오늘 용무기 사 단, 자그마치 용무기 사 단 전섭 최초입니다.
어, 업그레이드 비용 오천만 원, 현찰 오천만 원이에요. 오천만 원. 어, 오천만 원 때려받고 전섭 최초로 용무기 사 단계 업그레이드를 한 하춘 캐릭 바로 보러 갑니다. 가시지요.